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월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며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일 유튜브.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그 영으로부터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는 것을 느낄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열두 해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았을 때에 능력이 빠져나간 것을 아신 것과 동일합니다. 쇼트 일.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주신 모든 생명을 다스리라. 이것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인 것입니다. 쇼트 이. 처음 사람 아담은 자기 생각대로 말씀을 듣고 말함으로 마귀의 말을 이루는 자로 타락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아담 예수님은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안에 들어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계시는 것입니다. 쇼트 삼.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일을 하셨다면 지금 내 안에서도 나를 통하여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나의 지금 처한 상황과 처지가 인간이 보기에는 어떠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에는 최적의 환경인 것입니다. 네네인쇄 이 유튜브. 쇼트 사. 아담의 타락 후에도 하나님과 함께한 흔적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인간의 잠재의식 가운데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영이 깨어나 원래처럼 하나님의 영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쇼트 오. 여러분, 회개란 이런 잘못 저런 잘못, 몸으로 지은 죄에 대해 죽을 죄를 지었나이다 매주할 고주할 고백하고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몰랐음을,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것과 내 존재에 대하여 내 믿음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쇼트 육. 하나님은 내가 하는 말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반드시 책임지십니다. 하나님, 암 사기랍니다. 자기 입술로 아픈 부위를 고백하면서 고쳐주옵소서라는 기도와 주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다고? 와우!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누가 나음을 받을까요? 쇼트 칠. 우리는 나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인간은 늘 조바심으로 안절부절 어쩔 줄 몰라 하며 뭔가 터질 것 같아 불안불안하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을 초월하며 초연합니다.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되어질 줄 알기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의탁하는 것입니다. 쇼트 팔. 우리는 열매는 하나님이 맺게 하심을 알고 안절부절하지 않으며 예수님 품에 안기어 안연하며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권능이 흘러나가는 통로로 쓰임받고 있음을 알고 날마다 죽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 풀어지도록 허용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